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의열단장입니다. 오늘은 일찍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선물지수 차트 보시면 여기 큰 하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봉만 7개로 아주 세게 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변곡이 어디에서 걸릴까 계산을 해봤을 때 여기에서 변곡이 걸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안 걸렸어요. 쭉쭉쭉쭉 내렸죠. 그러다가 여기 60분봉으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60분봉으로 보고 지금 여기에서 내려오는 이 파동과 여기에서 이 파동이 1대1로 빠질 거라고 계산을 했는데, 제가 어제 다시 한번 여러가지 지표를 보니까 상방으로 변곡이 걸리는 게 맞는데 왜 안 걸리나 봤더니 여기 1대 여기가 618로 빠지는 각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120분봉으로 여기 피보나치 목표가로 여기 고점을 찍고 여기 저점을 찍고 고점을 딱 찍으면 얼추 1대 618로 빠진 자리거든요. 그리고 선물지수 120분봉에서도 여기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1파, 2파, 3파, 4파, 5파로 하고 이제 ABC 파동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ABC 파동이 어디까지 나올까? 역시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고점과 저점을 이어서 618 자리 여기 이 반등은 뭐 오늘 다 나오진 않겠죠. 당연히 이 반등은 427.5까지 보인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선물이 돌아오니까 삼성전자도 올라갈 겁니다. 오늘은 딱 밑꼬리 캔들로 딱 끝내주면 이제 내일부터 이렇게 상승 파동 나올 확률이 높죠. 그러면 삼성전자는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여기가 고점이고 여기가 저점이라면 618 자리 8만원까지 반등이 나올 확률이 있다. 그치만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전저점 지지를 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 78,000원이 78,000원에서 한번 밀릴 확률이 매우 크죠. 78,000원, 80,000원에서는 손해를 보시더라도 손절 1%만 익절을 보시더라도 익절을 하시는 게 저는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삼성전자에 많이 물려서 회복하기 힘들다 그러면 물타기를요, 여기에서 레버리지를 조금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는 여기 코스피 200 레버리지라고 있어요. ETF 상품입니다. 코덱스 200 레버리지인데 코스피 200 지수가 1% 오르면 이거는 2% 올라가요. 예를 들어 2% 떨어지면 이거는 4% 떨어져요. 그러니까 두 배수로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100% 2배 비율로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2배수로 올라가니까 삼성전자 많이 물려 계셔서 물을 타려면 레버리지를 써서 여기 물을 타면 두 배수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수익이 두 배가 날 수 있죠. 오늘은 소신 발언으로 120분 봉상에서도 매수 시그널이 떴다. 여기가 바닥으로 보인다. 그렇지만 여기 매수나 선물하시는 분이나 옵션 하시는 분이나 조금 레버리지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갔다 하셔도 여기 밑에 라인에서 손절을 꼭 지키셔야 됩니다. 주식의 100%는 없습니다. 손절을 꼭 지키셔야 됩니다. 408점 조금 더 밑에 두자. 408.66에 손절 두셔도 되겠죠. 여기에서 반등해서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안전하게 손절을 두시고 안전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짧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